어, 오늘의 주제는 어, 성경을 읽다 보면 구약에서 어, 열두 지파라고 이제 그 항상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이제 그 하나하나 세 보면은 어떤 때는 열셋이 될 때도, 될 때도 있고, 어떤 분들은 혹 십사 지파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왜 이런, 이런 그 혼란이 일어나는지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루벤, 시몬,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여섯이죠. 단, 납달리, 갓, 아셀, 요셉, 베냐민 이렇게 하면 이제 열, 어, 열두 지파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레위 지파가 이제 그 하나님, 어, 하나님을 섬기는, 섬기는 그 지파로 해서 어, 이게 빠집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 요셉, 요셉은 이제 므낫세하고 에브라임이 돼요. 그런데 <clears throat> 아, 요셉이 이제 실제로 장자라고 해갖고 이제 어, 두 목을 받아갖고 요셉이라고, 요셉은 므낫세, 에브라임이 되는데, 이 성경을 이렇게 한마디로 요약하면 그래요. 열두 지파에 레위 지파가 들어가면은 그냥 요셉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쭉 보다 보면은 레위 지파가 빠지면은 요셉이 빠지고 므낫세, 에브라임이 들어갑니다. 그냥 이렇게 정리하면 쉬워요. 그렇죠? 네, 레위가 들어가면은 요셉이 들어가고, 레위가 빠지면은 요셉이 빠지고 므낫세, 에브라임이 들어간다. 그럼 전부 십이 지파가 되는 거니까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러한 비슷한 것이 이제 신약에도 이제 존재를 하는데, 예수님의 제자 열두 명이 이제 열두 사도로 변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유다가 이제 예수님을 배반하고, 그리고 나서 어 이제 자살하고 나니까, 그러니까 이제 맛디아를 다시 뽑아서 열두 사도가 됩니다. 그런데 난데없이 바울이 탁 나타나서 나도 사도야. 어? 그리고 이제 주장을 해요. 그러면은 이제 어, 열두 사도가 아니라 열세 사도가 되는 거죠. 그런데 <clears throat> 어떻게 구약에도 이렇게 따지면은 열둘이고 이렇게 따지면은 열셋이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제 에? 어, 요셉도 따지고 므낫세, 에브라임도 따지면 여섯, 여섯, 열둘, 열셋, 열넷. 그래서 십사 지파라고 이제 얘기도 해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뭐 그 신약 성경에서는 유다를 넣, 유다도 넣어가지고 또 열넷으로 만들기도 하는데 대부분은 열두 제자로 열두 지파로 이렇게 나눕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이것이 그 구약과 신약에 이렇게 탁 나타났는데 이것이 이런 공통점이 우연의 일치일까요? 또는 하나님의 섭리일까요? 또 다른 그 무엇이 있을까요? 그런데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연도 섭리도 아니고 이것이 태음력을 사용하기도 하고 태양력을 사용하기도 해서 그 일어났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이제 그, 어, 그리스 신화를 갖다 이렇게 보면은 그리스 신화가 사실 어, 성경보다 먼저 쓰여진 겁니다. 이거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 근데 그리스 신화에도 열두 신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실제적으로 보면은 열세 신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이제 하데스는 지하세계를 관장하는 신이다. 그래서 어, 열두 신만 따질 때는 하데스를 빼고 열두 신이라고 그러는데 실질적으로는 열세 신이 있었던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비슷한 이유가 이게 뭐냐. 그러면은 그 이제 그리스 신화를 잘 설명한 책이 호메로스가 쓴 그 오디세이하고 일리아드가 있는데 이것이 이제 그당 처음에는 이제 그냥 일종의 서사시로만 알았었는데 뭐 땅을 발굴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다 서사시는 아니고 역, 실제 역사를 배경으로 한 이제, 어? 일종의 그 서사시다라고 이제 인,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이제, 이제 열두하고 열셋하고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어, <clears throat> 그냥 개략적으로 그, 어, 옛날에는 달을 중심으로 한 음력을 셌는데 달을 저거 했을 때는 이십구 점 오 일 정도가 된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이제 그 열두를 곱하잖아요. 그러면 열두를 곱하면은 약 삼백, 어, 삼백오십사 일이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어, 삼백육십오 일이 태양력으로, 태양력으로 따지면은 삼백육십오 일이 되는데 여기 이제 십일 일간이 차이가 나니까 그러니까, 어?
계속 누적되다 보면은 실제로 어? 겨울이 돼야 되는데 여름이 될 수도 있고 이제 이런 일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 이스라엘 달력은 태양 태음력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 어, 팔월 어, 이일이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팔월 달은 이제 태양력이고 요 이일은 태음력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 어, 요 날짜가 틀리는 거를 이제 십일 일간이 틀리니까 뭐 삼 년마다 이렇게 뭐, 어, 하나씩 뭐 더하고, 어, 한 달을 더하고, 그 우리 음력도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런 식으로 이제 맞춰가지고 만든 거예요. 자, 그러면은 태양력은 분명히 십이, 십이 개월입니다. 그런데 태음력은 십이 개월이 될 수도 있고 십삼 개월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 이러한 그, 이, 어, 십이 지파인지 십삼 지파인지 하는 거는, 아, 십삼 개월짜리 달력을 사용하다가 열두 개월이 있는 태양력으로 넘어가고 있는 것을 묘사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일리아드의 서사시가 그것이 그냥 얘기가 아니고 실제적인 역사를 바탕했던 것처럼 그, 어? 열두 지파도 사-, 사실은 태음력에서 태양력으로 그 변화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